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사장님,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매출은 그대로일까? 다들 장사 힘들다는데 왜 어떤 가게는 계속 커질까? 이 질문의 답을 찾고 싶다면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부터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똑같이 새벽까지 일하고 똑같이 가게 지키는데 누군가는 계속 성장하고 누군가는 제자리 걸음을 하죠. 오늘은 제가 10년간 온라인 마케팅 교육과 수많은 사장님 컨설팅을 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장사로 무섭게 성장해 돈 버는 사람들의 특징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7가지는 타고난 재능 이야기도 아니고 운 좋은 사람 이야기 더더욱 아닙니다. 지금 장사하고 계신 사장님이라면 누구든지 선택할 수 있는 태도와 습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무섭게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하지 말아야 할 이유보다 해야 할 이유를 먼저 찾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상권이 죽어서, 요즘 손님이 예전 같지 않아서, 이 말 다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이 행동을 멈추게 만드는 이유로 쓰일 때입니다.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다릅니다. 그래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뭔데? 이 질문을 먼저 던집니다. 메뉴를 바꾸지 못하면은 사진이라도 바꾸고, 광고가 부담되면 콘텐츠부터 바꾸고, 직원이 문제면은 시스템을 바꿉니다. 핑계를 찾는 순간 성장은 끝나고 이유를 찾는 순간 다시 길이 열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날 밤을 새웠더라도 할 일을 미루지 않습니다. 장사하면서 안 피곤한 날이 어디 있겠습니까? 몸은 늘 힘들죠. 그런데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피곤해서 내일 하지 뭐 라는 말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미룬 일은 내일이 아니라 결국 안 하게 된다는 걸. 가게는 하루 쉬면 하루 매출이 날아가고 마케팅은 하루 멈추면 흐름이 끊깁니다. 그래서 몸이 힘들어도 최소한 해야 할 핵심은 그날 처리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1년 뒤 매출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침 시간을 절대 낭비하지 않습니다. 무섭게 성장하는 사장님들 공통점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아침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가게 오픈 전 30분, 사람 없을 때 그 시간, 이때 멍하니 휴대폰 보느냐, 가게 계정 하나라도 점검하느냐, 이 차이가 쌓입니다. 아침은 뇌가 가장 맑을 때입니다. 이 시간에 방향을 잡지 못하면 하루 종일 손님과 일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아침을 지배하는 사장님이 결국 가게를 지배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비교와 부러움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SNS 보면은 다 잘 되는 가게 같죠. 줄 서 있고 매출 터지고 사장님들 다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그걸 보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남의 결과를 부러워하는 시간에 내 가게를 하나라도 더 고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남의 이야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대신 내 가게 데이터, 내 손님 반응에만 집중합니다. 장사는 남과의 경쟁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의 경쟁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편은 결국 나 자신이라는 걸 압니다. 직원이 바뀌고 상권이 바뀌고 플랫폼 정책도 바뀝니다. 이때마다 누군가가 해결해 주길 기다리는 사장님은 무너지고 스스로 판단하는 사장님은 살아남습니다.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누가 도와줄까 보다 내가 결정하자에 익숙합니다. 외주도 쓰고 조언도 듣지만 마지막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합니다. 그래야 가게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자기 한계를 넘기 위해 일부러 밀어붙이는 연습을 합니다. 편한 장사는 없습니다. 그런데 더 위험한 건 익숙한 장사입니다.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불편한 걸 일부러 시도합니다. 영상 찍는 거 어색해도 찍고 서툴러도 유튜브, 인스타에 올립니다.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편안함은 유지에는 도움이 되지만 성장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입니다. 실력은 한 방에 터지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쌓인다고 믿습니다. 매출이 하루 아침에 2배 되는 비법? 솔직히 없습니다. 대신 사진 하나, 문구 하나, 영상 하나, 이런 기본기들이 쌓여서 어느 순간 결과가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하는 사장님들은 기본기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플레이스 관리, 사진, 설명, 블로그 리뷰, 영수증 리뷰, 이걸 지겹도록 다집니다. 이게 바로 장사로 무섭게 성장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사장님, 지금 매출이 떨어져서 고민이시라면은 사장님이 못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방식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현 시점에서 가장 빠르게 매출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출을 올리는 마케팅 공식이 있기 때문에 공식만 알면 누구나 빠르게 적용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장사는 혼자 버티는 게임이 아닙니다. 네, 방향만 잡히면 사장님도 충분히 무섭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